그게 인천에서 하와이 가는 비행기래고 그 안에
음,
아, 신고가 들어와서,
테러범이 탔다고 뭐 이렇게 신고가 들어와서 전도연 씨가 무슨 국토부 장관 뭐 이런 거 역할 해가지고 이제
음. 정관,
음, 음, 음.
대테러 무슨 뭐 대책반 이런 거 세워가지고 하는 뭐 이런 건가 봐.
비상선언인 거야.
그래서 비상선언인가 봐.
음.
그래서 뭐
재밌겠다.
왜냐하면 비행기는 한번 떨어지면 대형 사고잖아.
음, 음,
그러니까
그러니까 적어도 몇백 명이 죽는 거잖아요.
음, 음,
그쵸.
그러니까
근데 9.11 이후에 이런 얘기가 진짜 실화처럼 느껴지는 것 같아. 그 전에는 사실 그냥 영화 소재?
테러 이런 거.
막 이런 거였는데 이게 실제로 진짜 겪었잖아요, 우리가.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그 내용이 막 들어보면 정말로 영화 같은 내용이었으니까 그 영화가 되게 몰입이 될 것 같아요.
맞아.
나는.
9.11 사건 때 나는 그 장면을 수십 번 봤는데도 아, 저게 실화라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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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게 정말로 저랬다고? 이런 생각이 계속 들더라고요.
난 그게 딱 뉴스에서 나올 때 영화겠지 저게 영화. 난 그러니까 그게 실제라고 생각 안 하고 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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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니까, 맞아, 맞아.
영화의 한 장면이겠지. 밑에 자막이 그게 아니고 실제 상황이 된 거야.
그러니까
음.
갑자기 그 순간 이렇게
전화 엄청 받지 않았어요?
엄청 왔죠.
그때? 어, 맞아.
그리고 실제로 그 9.11 테러 났을 때 내가 아는 사람 한 명은 그만뒀어.
맞아.
그래서 결국 본인이 그만뒀어.
아, 불안해서?
그 사건으로 인해서 그럴 수 있지.
불안해서. 그만뒀어.
맞아, 맞아.
그리고 왜 우리 대한항공 비행기도 납치 오인 받아가지고 앵커리지 divert 했잖아요.
음, 음,
그래서 그때 그 비행기 탔던 이제 승무원들이랑 또 같이 비행을 했는데 이제 그 얘기를 또 이제 전설담처럼 또 들었지.
뭐 어떻게 된 비하인드 스토리가 어떻게 돼요?
그게 어떻게 된 거야?
내가 알기로는 교신을 하는데 뭔가 이렇게 미스가 있었나 봐.
아, 기장님이 컨택하는데.
근데 그때 이렇게 말해도 될지 모르겠지만 다 all 한국인 기자님 <laughs> 이어가지고 뭔가 있었는데 그쪽에서 오해를 했는데 여기서 아니다라고 했는데 정정을 했는데 거기서 안 믿은 거야.
아,
그러니까 이제 가고 있는데 뒤에 그 정찰기라 그래야 되나? 뭐라 그래야 되죠?
어,
걔네를? 에워싸서 같이 이렇게 에스코트 해가지고 가서 왜 그 뉴스에 나왔잖아요.
어머, 너무 무서웠겠다.
딱 내리자마자 부기장님이 손 들고 내리면서 아니라고 오해라고.
커뮤니케이션 문제인가 보다. 그쵸?
그러니까 이걸 정정을 했는데 정정을 안 믿어.
아, 왜냐면 일상적인 질문이 아니었을 거야.
그니까, 그니까.
그쵸? 테러로 인해서 굉장히 평상시에 교신하던 내용이 아닌 다른 내용을 물어봤더니 이분도 뭐 네이티브가 아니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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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지? 이러고서 그냥, 응, 응, 응.
native speaker가 아니니까 다른 대답을 했었나 보다.
그러니까 그렇지.
그치?
근데 안 믿어주고.
그리고 다시 정정을 해도 안 믿어준다는 게,
그렇지. 상황이 상황인 만큼.
근데 결국은 그게 911 사건이 있은 후기 때문에 더 그렇게 사람들이 예민해져가지고
후. 맞아요. 어.
그렇지.
맞아, 맞아, 맞아.
정찰기가 온 거잖아, 공군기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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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우리 그때만 해도 뭐 비행기 탈 때 얼마나 복잡했어요. 지금보다 훨씬 더 복잡했잖아요.
음, 음.
그때는 그쵸? 새로운 매뉴얼도 생기고.
그쵸, 그쵸.
내가 한번 뭐 이런 테러는 아니지만 테러로 오인받을 만한 그런 사건이 있었어요. 한 번은 이제 국내선에서 내가 승무원은 아니고 엑스트라였어.
아, 그 비행기 탄 거야?
엑스트라로 이제 엑스트라로 딱 도착을 했어요.
어.
아무렇지도 않게. 그러니까 테러라고 볼 수는 없지.
어디, 아, 저 서울에, 김포에, 김포에.
김포에 딱 도착을 했는데 승무원들이 이제 승객들 두고 내린 짐이 없는지 비하인드 체크 막 하잖아요.
응, 응, 응.
Left behind. 응.
그런데 오버헤드 빈에서 이게 뭐야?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승무원들이 이제 가서 막 보더라고. 이게 뭐지? 하고 아무 생각 없이 승무원들이 집어서 이렇게 보여줬어.
뭐야?
알고 보니까 수류탄인 거야.
어머!
근데 여승무원들은 잘 모른 거예요.
진짜? 어머머머머. 무슨 색깔이었어?
검은색.
검은색? 아,
수류탄이었던 거야. 나는 엑스트라인데 저게 뭐야? 그리고 아무 생각 없이
어떻게 들고 탔지?
근데 비행기 어떻게 그걸 갖고
내렸어요.
어,
탔지?
그러니까.
보안검색을.
보안 검색에 걸리는.
그런데 마침 정비사님이 들어온 거예요. 그래서 정비사님 이게 뭐예요?
화들짝.
그랬더니 이게 뭐지? 이러고 그냥 끝났어요.
어머, 정비사님도 뭐 군대 안 가셨나?
정비사님도 가만히 있었어?
그랬는데 정비사님이 레포트를 쓴 거야. 수류탄이 기내에 left behind로 남아 있었다.
아,
어.
어, 그리고 또 승무원이
그런데 이제 승무원들은 이제 <laughs> 벌점이겠지.
어머, 어떡해.
승무원도 레포트를 썼어야 돼. 근데 그거를 안 한 거야.
그렇지. 그걸 안 쓴 건 잘못했지.
정비사님이 와서 이게 뭐지? 하고 승무원들은 이제 내린 거야. 그런데 그게 정말 안에 차 있는 수류탄이 아니라 껍데기 수류탄이기는 했어.
아니, 응, 응. 음.
그래서 대수롭지 않게 승무원은 생각했는데 정비사님은 레포트를 써서 상을 받고 <laughs> 승무원은 벌점을 받고.
난, 아, 좀 그렇다. <laughs> 같이 쓰자고 하지.
어,
근데 그 사건이 그래도 커지진 않았나 봐요.
커지진 않았어.
그니까, 우린 모르잖아. 그죠?
그걸 몰라. 왜냐,
그리고 사무실에 전화를 했었던 걸로 기억이 나요.
누가?
그 사무장이 이거
아, 사무장이.
어, 보고를 했네.
어떻게 하지?
그죠?
어떻게 하지? 이제 물어봤는데 사무실에서도 껍데기라며.
음, 음,
뭐 장난감일 수도 있잖아. 뭐 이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보고서를 따로 쓰지 않은 거지.
음.
음.
음.